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희숙 사주TV 새로운 컨셉을 위해서 제가 미라클 스튜디오를 방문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 주변에 책을 쓰고 글을 쓰시는 작가님들이 30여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과의 추억을 하나하나 제가 담기 위해서 이 작가 인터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오늘은 인터뷰계의 황제?
<laughs> 와우, 인터뷰계 황제.
<laughs>
네.
인터뷰계의 황제, 미라클 스튜디오에서 많은 작가님들을 인터뷰하고 계시는 기성준 작가님을 찾아뵙고 제가 인터뷰하는 방법을 배우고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성준 작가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책을 쓰는 작가고요. 또 책을 코칭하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김희숙 작가님의 또 두 번째 책을 제가 또 코칭해줘서 아주 멋진 책이 이제 곧 나올 예정인데요. 저 역시도 한 달에 20, 30명의 작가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와, 이 소중한 자원들을 인터뷰를 하면 너무 귀한 자료가 되겠다 해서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인터뷰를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고, 이런 모습들을 지켜보던 또 한국강사신문에서 저를 부산지사장으로 임명해 주셔서 뉴스 기사로도 이렇게 기재를 하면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제 주변의 작가 강사들을 막 하다 보니까요, 베스트셀러 작가님도 만나고 막 몇백만 권의 책을 판 작가님들, 그 다음에 어느덧 연계가 되다 보니까 기업인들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매출 100억대, 지난달에는 30대에 매출 500억대 기업가,
오. 오. 오.
그리고 최근에는 막 1000억대 그룹의 멘토가 1조 원대, 경영자 그룹이 쭉 있는데 그분의 멘토가 1조 원대 매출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이렇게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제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장로님이 저에게 석봉이라는 호를 주셨어요.
석봉. 뜻이 뭔가요?
예, 근데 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기도를 막 해주시는데 자꾸 밝을 석에 또 큰 봉우리 봉해서 자꾸 큰 바위 얼굴에 대한 소설 스토리가 떠오르던 거예요.
오, 네네네.
기성준을 위해 기도하니까.
네.
그래서 석봉이라는 호를 주셨는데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작년, 재작년 2년 동안 큰 바위 얼굴 책을 계속 읽으면서 어떤 내가 인터뷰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 만나서 인터뷰하고 바라보고 그렇게 하니까 어느덧 그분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처럼 되어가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아, 큰 바위 얼굴에 대한 소설이 저의 삶을 와닿았었는데 그런 또 호를 주신 거예요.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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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그런 감동이 되었고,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 좀 더 유명하고 좀 더 이제 큰 영향력을 벌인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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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인터뷰를 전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렵게, 그러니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 이제 이 지금 방송이 나갈 곳은 사주티비라는 곳이에요.
네. 네.
그러면 우리 보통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좀 선입관도 갖고 있고 거리감도 갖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제 저하고 인연도 있겠지만 또 조금은 꺼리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하시게 된 이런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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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10년 전에 저는 원래 목회자 지망생이었어요.
음, 음,
그때 만났으면 아예 이제 연이 없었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이제 제가 작가로 전향하고 작가의 삶을 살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 이렇게 만나고 독서 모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 만나고 막 그렇게 신앙의 전도를 안 하지만 제 삶을 이렇게 전하면서 그분들이 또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들도 봤어요.
음, 네, 음, 네, 예,
그런 모습들을 봤는데 우리 김희숙 작가님하고도 그런 인연이 되었습니다. 독서 모임 회원에서 책을 쓰는 이렇게 책을 쓰게 제가 도와드렸는데 유튜브 역시도 저희 이제 미라클 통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고 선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와서 이제 제가 마음적으로 뭐랄까 좀 편해진 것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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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클. 네네네. 음, 음,
또 오히려 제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알리고 삶을 나눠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음, 음, 음,
가지면서 지금도 이렇게 이 사주티비에 나왔지만 신앙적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또 하고 싶고 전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더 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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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도대체 저분은 어떤 책을 써서 지금 인터뷰를 하실까라고 궁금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본인이 지금까지 내신 책은 어떤 것이 있나요?
지금 우선 제가 독서 모임 나오면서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큰 자극을 받고 독서를 하게 되면서 20대 때 정말 많은 독서를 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20대 때 책을 많이 읽게 된 계기, 책을 또 읽는 방법, 그래서 독서법부터 바꿔라라는 책을 집필하게 되어서 첫 번째 책이 이제 독서법 책을 나왔고요.
네. 음, 음, 네. 네.
그 독서법 책을 20대 때 집필하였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출판사가 어떻게 20대 때 그렇게 글을 쓰게 되고 글을 잘 쓰게 됐냐 해서 글 쓰는 법에 대해서 글쓰기부터 바꿔라라는 두 번째 책을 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책은 우리 진가록 작가님이라고 이 다음 인터뷰로 예정되어 있는데 기억독서법이라는 책을 같이 공저로 냈고, 네 번째 책은 스마트폰 다이어트, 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그런 책을 미국 아마존과 국내 동시 출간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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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같이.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한 공조로 작업한 게 3권 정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연달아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
오늘도 꿈모닝입니다라는 이제 독서 모임의 회원들이 이제 꿈을 담은 그런 책을 냈고, 또 통일과 관련된 책, 또 경영자 그룹의 그런 경영에 관한 그런 책이 나올 예정이에요.
그거는 나와 있잖아요. 네. 네. 오, 아니, 바쁘신 중에 글은 언제 쓰십니까?
사실 한 글에 몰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예민하게 돼요.
네.
그래서 외부 활동을 좀 줄고 글만 좀 쓰는 작업을 하는데요. 이제 스마트폰 다이어트는 또 이게 이제 강사다 보니까 시즌이 있잖아요.
네.
방학 때는 좀 이렇게 강의가 별로 없거든요.
네.
그때 그 시기에 이제 글을 쓰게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작년 겨울쯤에 이제 겨울 방학 시즌에 이제 글만 쓰게 되는데, 그때 이제 굉장히 예민해져요. 막 글을 쓰는 사람들이 막 집에서 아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그런 시기를 또 지나고, 또 1년에 한 권 정도 집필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공저야 분량이 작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작업하면 바로 책이 나오는 건데, 보통 몰입하게 되면 한 2달 동안은 진짜 좀 칩거 생활을 하면서 글만 쓰는 그런 시간을 가져요. 네.
제가 기성준 작가님하고 밥을 먹으면서 어렵게 기성준 작가님의 생년월일을 확보를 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보통 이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묻기가 죄송해요. 이제 그런데 그래도 이제 제가 이 방송을 위해서 정말 큰 용기를 내주셨어요.
네.
교단에서 또 어떤 지탄을 받으실 수도 있을 텐데 <laughs> 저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사주를 잠깐 봤어요. 그랬더니 사주를 그림으로 풍경화로 그리면 가을 아침에 이렇게 밭에 나갔더니 과수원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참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참 기대되는 운을 갖고 계셔서 이분이 어디까지 뻗어나갈까 되게 궁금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가까이 <laughs> 지내자고 <laughs> 친하게 지내자고 제가 그런 적이 있는데, 본인에게 돈은 어떤 의미세요?
돈이요.
20대 때는 일단 이제 굉장히 그 어린 시절, 청소년 시절 굉장히 가난한 삶을 살았어요. 부모님 사업이
음, 어,
망하면서 또 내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었고 10대, 20대 정말 가난한 삶을 살았는데 근데 막 어떤 돈에 막 이런 억압을 받거나 눌리거나 막 그런 분노가 있거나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음, 음, 어, 어, 음, 음,
어떻게 하면 내 삶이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지금 돌아보면 그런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매년 뭐 기부나 봉사를 좀 하고 있고 심지어 해외 봉사도 나가고 있고 삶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제가 벌어들인 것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좀 계속적으로 고민하는 돈은 그런 가치를 나누는 것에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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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
음,
그 사주를 보면 돈은 자연히 따라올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많이 이분은 많이 나눌수록 따라올 거고 또 호를 지어주신 분이 기도를 하시고 지어주셨다 하는데 석봉이라는 그게 나무가 필요로 하는 게 땅이에요.
네, 음,
근데 석봉, 그러니까 봉우리의 산이라는 뜻이잖아.
네,
큰 산에 지금 산이 지금 딱 이렇게 그걸 채워주는 모습을 갖고 있어서 호도 참 잘 인연이 좋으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자, 그리고 그럼 현재 어떤 일들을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불리기로는 기성준 작가로 불리고 싶죠. 책을 쓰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 미라클 팩토리의 대표로서 또 활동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그다음에 또 유튜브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강사로서 활동하고 있고 또 <laughs> 활동이 많네요.
음, 음. 그렇네요.
한국 강사신문에서 이제 부산 지사장으로 인터뷰와 뉴스 보도 자료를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응, 어, 어. 올해 지금 책 코칭 하신 책이 지금 몇 권이나 되시고, 또 이제 이렇게 앞으로 출간할 책은 또 얼마나 있는지 성과라 할까?
네. 성과.
음,
그 데이터를 내지 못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2년 동안 책으로 나온 거는 한 25권 정도 나왔습니다.
뭐 대충이라도. 오, 네,
25권 정도 저를 제 교육을 통해서 책이 나왔고 지금 작년부터 해서 한 20명 정도 더 교육을 해드렸어요.
네, 음,
그래서 책이 연달아서 쭉 나올 것 같고 올해 목표는 좀 100명의 사람들에게 책 쓰기 교육을 전하고 또 그 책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
어, 네, 네, 음, 어. 근래 하신 일 중에 즐거웠던 일, 재밌었던 일은 뭐가 있으세요?
이제 제가 지금 한 70명 정도 인터뷰를 했거든요.
네,
인터뷰를 했는데 요거를 한 100명 정도 채워서 우리나라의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특징들을 모아서 책으로 내년도에 출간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더 즐거운 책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기대됩니다.
네.
네. 자, 앞으로 추진하시려고 하는 일은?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를 하면서 그걸 컨텐츠로 만들고 책으로 하고, 그 다음에 경영가 그룹도 마찬가지고요.
네.
좀 만약 기회가 되면 언어적으로도 좀 잘해서 이제 독서법 책을 썼으니까 독서법의 끝이 뭘까? 하버드 대학생들의 독서법을 하버드 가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오.
당신들은 어떻게 책을 읽느냐. 그걸 이제 모아가지고 그 인터뷰를 또 이렇게 엮어가지고 책을 또 내고 싶고, 또 실리콘밸리 쪽도 이렇게 가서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고. 지금 영어를 한 개도 못해요. <laughs> 우리 아내 영어 강사지만 그렇게 이제 연결해서 하면 또 좋은 책으로 자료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상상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와이프를 고용하시면 되겠네. 아.
하고 있고, 40대 때는 좀 에피소드 스토리 있는 글을 쓰고 싶어요. 이제 일종의 소설이죠.
아.
소설을 좀 인지도가 있는 작가가 되어서 소설에 대한 책을 쓰는데, 이제 그 속에는 저의 꿈인 이제 한반도 통일에 대한 어떤 세계관도 들어가고, 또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세계관도 들어가서 한국적인 나니아 연대기 그런 책을 집필하면 어떨까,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저는 제가 상담을 해주는 사람이거든요.
네.
오늘은 그 컨셉을 한번 살려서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기 작가님이 내가 사주를 갖고 있어.
네.
이 기회 아무 때나 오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오케이.
나의 고민들.
궁금한 거 한번 한 가지 정도 물어봐 주시면 제가 이게 확보된 김에 남이 뭐라 하든가 말든가 한번 이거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네. 네. 이제 식사를 하면서 저에게 이렇게 한번 읊어주셨어요. 읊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이제 미라클 팩토리의 식구들을 챙겨주기 위해선 재물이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까?
네. 네. 자,
근데 그거는 재물 얻는 거는 모든 사람들의 고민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96%의 전 세계 인구가 갖고 있다고 보는데, 우리 기 작가님의 이제 재물 얻는 방식은 첫째는 믿음이에요.
네.
믿음. 그래서 이 사주에 토가 약하신 분이시거든요.
네.
토가 약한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첫째는 많은 사람들한테 믿음을 줄 수 있는 삶을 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지금 생각하신 것들이 충분히 펼쳐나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필요한 금액은 말 그대로 저 위에 계신 분이 도와주실 것 같으니까 많이 쌓으려고 하시기보다는 많이 베푸시는 삶을 살면 그 다음은 자연히 오실 것 같아서 부자 사주는 아닌데
음, 음,
유명해질 수 있고 명예는 그 다음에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사주와 운을 갖고 계셔서 재물을 쫓기보다는 사람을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역량을 키워나가는 쪽으로 가시면 충분히 결국은 돈을 가지고 뭘 해요?
음, 네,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어 하잖아요. 보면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거는 오니까 그걸 따라가다 보면 돈은 다 자연히 오실 것 같아서 저는 방법을 남은 돈을 갖고 뭘 하는데 본인은 하시고 싶은 일을 하시고 생각을 반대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사주를 보면서 했습니다.
네, 네. 음.
오늘 정말 귀중한 정말 깊은 신앙을 갖고 계신 분이 저희 사주티비라는 아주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큰 용기를 내신 이런 인터뷰를 해주셨고 저를 아는 또 저희 또 이제 저희 팬들 분께서 이런 훌륭한 나이가 많이 많지는 않아요. 어떻게 되세요?
저는 34살.
네, 그쵸. 34살에 이렇게 자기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 정말 건강한 저희 기성세대 입장에서 건강한 청년, 그쵸. 그러면서도 이렇게 작게 느껴지지 않고 크게 느껴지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분의 발전을 우리 같이 저와 같이 지켜보는 그래서 10년, 20년 후를 우리가 기대되는 그런 분을 오늘 인터뷰했습니다. 기성준 작가님이시고요. 미라클 팩토리의 대표님이시고요. 스마트폰 다이어트 책을 집필하신 분입니다. 책에 관련된 일이나 독서에 관련된 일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네이버에 미라클팩토리 하고 치시면 이분이 나오십니다.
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